이게 어떻게 찾은 맛집이야? 와, 맛있겠다.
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야.
<laughs> 그렇게 해서 Famous store in this. 아, 오스트리아?
어, 야.
빨래 가시나 봐요.
아니요. 택배 보낼 건데요? 이 한 번 입은 옷은 또 입지 않는다. 난 페레스 노아.
아, 페리스트 한 번 입은 거 안 입어?
어.
허, 그래?
어머, 깜짝이야.
추워. 제가 1시인데 오늘은 좀 편집 좀 하느라고 좀 늦게 나왔어요. 그래서 예, 택배 좀 보내고 오늘 맛있는 걸 좀 많이 먹을 거예요.
맛있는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스트리아. <laughs>
그래서 솔직히 기대 별로 없는데 <laughs> 그래도 예, 맛집이라고 하는 데는 좀 이유가 있을 테니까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이 노란 로고가 포스트예요.
어, 여기 커. 어머나, 세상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번호표를 일단 뽑아야 되지 않을까? 여긴 문방구랑 이렇게 같이 돼 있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돈 내고 사야 되나? 지금?
이거 돈 내고 사야지.
지금? 시부렁이라 써있어.
줘봐.
뭔지를 모르겠네.
그냥 상식.
아니, 이거 다. 아, 상식이 아니라 힘이잖아, 지금.
맞는데?
아, 이렇게? 아, 이렇게야. 상식이야, 이게. 이런 상식. 아, 이만큼이야? 이만큼인가 봐. 더럽게 어렵게도 만들어놨네. 어우, 세상에.
나온 거지. 55.
55 뭐야?
한 6, 7만 원.
아, 괜찮아. 6, 7만 원이야.
거의 키로당 10유로긴 하네.
괜찮네. 나쁘지 않네.
와, 이거야.
히히.
히데브라트 카페 여기야?
<laughs> 어.
아, 맞아?
어.
아, 여기 박물관인데?
어머, 여기 박물관이네? 박물관에 이제 지나쳐서 나오면은 된다 했는데? 여기네.
히데브라트.
우와, 야, 맛있는 거 먹어. 나 저거 먹을 거야. 저 여성분들이 먹는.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쁘죠, 여기? Thank you.
엄청 시끄러.
Turn the cards around, it's English on the back.
야.
아, 야.
야, 여기 약간 비건 시브롱인가 봐. 어우, 나 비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시그니처 먹을래, 시그니처.
아, 여긴 breakfast밖에 없네.
Thank you.
<laughs> 아, 너무 시끄럽다.
어머.
왜?
설탕을 하나도 안 넣었는데? 그냥 레몬 탄산이야. 그냥 레몬 탄산, 사이다를 안 넣었어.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아니, 왜 단맛이 안 나면 맛을 맛있다고 안 느껴?
단맛 안 나도 맛있다고 느껴. 근데 단맛이 나야 할 때 단맛이 안 나니까는 맛없다고 느끼는 거야.
내 거 좀 달아.
그래?
약간 포도주에서 와인 뺀, 알코올 뺀 맛. 좀 전반적으로 유기농 그런 데인가 봐.
아, 잘못 왔다. <laughs>
Vegetarian.
아, thank you so much.
와, 맛있겠다.
Wow.
Thank you. 오, 치즈인가 위에? 우와, 냄새 뒤져. 자.
이거 진짜 딱 예상 가는 향이 나는데? 그 스파게티, 토마토 스파게티 향?
근데 약간 치즈 부드러운. 그리고 이거 뭐 고기도 있는데?
계란, 계란.
계란이라고 이게?
되게 향이 강하네? 응?
어?
왜?
약간 인도 음식 같아.
응? 응? 맛있다. 근데 나 좋아하는 향신료야.
그래. 인도 잘 맞겠네.
어, 그래? 아, 잘 안 맞을 것 같은데?
인도 음식 다 이래.
아, 그래? 음식만 잘 맞겠네? 간이 심심하지 않아서 좋다.
이거 별미네.
아우, 셔. 아우.
내 거 먹어.
이거 진짜 완전 신맛. 이거는 진짜 약간 포도, 약간 꼬랑꼬랑한 포도 알지?
몰라.
알 것 같은데?
<laughs>
약간 포도에서 약간 그런 냄새 있지 않았어? 약간 그 냄새가 그대로 들어간 진짜 완전 찐.
와, 이거 아보카도도 있다. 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예쁘다, 색깔이.
오, 약간 그런 막 위장 파괴 디저트 약간 요런 느낌인데 재료들이 전혀 그렇지 않은. 와!
와.
여기. 와!
어머.
예쁜 건데 이거. 어!
<laughs>
<laughs> 안 돼!
야!
예뻐, 예뻐, 예뻐.
어디가 예뻐? 야, 핑크색 뭐야? 예쁘다.
짠! 예쁘지요?
예쁘다. 색깔 진짜 예쁘다.
맛은 뭔가 슴슴할 것 같긴 해. 아! 오이씨, 다 넣을 수 있나? 일단 맛있어. 와플이 달고 연어가 짜. 그리고 치즈랑 이런 게 딱 부족한 걸 채워줘서 되게 맛있는 디저트 같아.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되게 여행 와서 맛집 온 느낌이 아니고 여기 살면서 그냥 식사하러 온 것 같아. 그 차이 아세요?
저 원래 건강한 맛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건 건강한데 맛있네. 아니,
할머니네 집에 가면 냄비에 들어있을 것 같은 스튜.
할머니 음식 중에 좋아하는 거 있어?
할머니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할머니 밥은 잘 생각 안 나고.
어머!
<laughs>
나는 할머니가 어렸을 때 그 김치를 씻어서 된장을 뭐 넣고 그거를 약간 자작하게 끓여. 그거를 이렇게 쭉쭉 찢어 먹는단 말이야. 그게 진짜 맛있었어. 보리차에다가.
아, 우리 할아버지 김국 알아? 김국? 그냥 찬물에 김 부셔가지고 넣으면 되게 맛있다.
김풀은 물 아니야 그냥?
집에선 김국이라 불렀어. 할아버지가 해준 거야.
여러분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고 <laughs> 이제 먹었으면 저희 또 이제 필수 코스 디저트를 먹을 건데, 여기는 그 컵케이크.
<laughs> 디저트.
여기 3시부터 연대요. 왜 3시부터 연지 모르겠어. 인기가 많아서 그런가? 네, 여기입니다.
오, 예뻐.
컵케이크. 어머, 얘 사람 벌써 많아. 3시로. 야, 난리나 졸기야. 미쳤어.
아, 당기시오.
어머, sorry. 어머, sorry. <laughs>
오, 이거 머랭이야. 왕큰 머랭.
왕머랭. 이거 글씨 너무 예쁘다.
오, 4.90이네 다.
Favorite. Signature 있나? Signature?
그런 거 없어.
<laughs>
Here.
Do you have ice latte? Ice? Oh, only hot.
In summer.
Ah, in summer.
In summer, you know.
Yeah.
아, 뜨거운 것만 있어.
Cafe latte or
Yeah, one.
카페 라떼.
chai latte?
아, 차이 라떼도 있고 카페 라떼도 있고.
카페 라떼. 카페.
Cafe latte.
Yeah.
One 카페 라떼.
이게 무슨 그 웨딩 award에서 또 2020년도에 또 상을 타셨네. 컵케이크 별로 기대 1도 안 하는데 또 모르지. 아까처럼 기대 안 했는데 또 엄청 맛있을지. 근데 컵케이크 맛있어 봤자 아니야? 그냥 머핀 위에다가 그냥 생크림 올려놓은 거 아니야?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응. 나 근데 약간 그 로망이 있어.
뭐, 입술에 묻히는 거?
어? 아니 이게 이렇게 먹는 거 깨물어서.
그게 왜 로망이야?
그냥 이렇게 고상하게 안 먹고.
와, 무슨 가짜 같다. 맛있어? 오, 되게 무겁다.
와.
엄청 무거운데? 크림이 아니야.
약간 크림이 아니지. 뭐 그냥 초콜릿 같은 느낌.
초콜릿이에요, 그냥.
진짜 진하다.
꾸덕한 치즈 식감인데 완전 묵직해요.
되게 촉촉해요, 여러분. 컵케이크 약간 머핀 같은 거 잘못 먹으면 뻑뻑하잖아.
아, 맞아.
근데 이건 되게 촉촉해요. 약간 수분을 머금고 있는 느낌이야. 그치? 맛있다.
맛있네.
진짜 맛있다. 야, 이거 미쳤어, 진짜. 야, 내가 먹어본 컵케이크 중에 제일 맛있어. <laughs>
나도 어렸을 때 파티시에 되고 싶었는데.
김삼순 때문에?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제빵 학원 보내달라고? 그랬더니 엄마가 잠깐 생각을 해본 다음에 제빵 말고 떡을 배워보는 거 어떠니? 요즘에 뭐 카페나 케이크 같은 거 파는 데는 많은데 떡을 디저트처럼 먹는 데는 없지 않냐. 떡 카페를 만들어 보라고. 근데 그러고 나서 비즌이 나온 거야.
응?
비즌. 우리 엄마가 완전 선견지명 쩔었어. 그래서 내가 그때 떡을 배웠어야 되는데.
아, 말을 안 들었구만. 그래서 접었어?
아니, 그러고 나서 드라마 끝나니까 꿈은 사라졌지.
아. <laughs> 그러면 너무 맛있어서 두 개를 또 포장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면은 사람들 지금 벌써 꽉 찼어, 여기. 뭘 포장하지? 나 먹던 거 너무 맛있었는데 또 먹기엔 좀 그렇지.
얘 먹고 얘 맛있을 것 같아.
예?
Very delicious. So we will take away two pieces more.
어야. <laughs> So amazing.
<laughs>
너무 귀여워.
Oh yeah, right.
Yeah.
<laughs> Yeah, very nice.
Yeah, very
Lovely.
Yeah.
<laughs> Our memories will be better.
<laughs>
<laughs> Is it the famous store in this? 아, 오스트리아?
Oh, yeah.
Cupcakes. This is the only cupcake shop in Austria.
아, 여기밖에 없대, 컵케이크 샵이.
Oh.
There are other pastry shops.
야.
They have in addition cupcakes, but we are specialized cupcakes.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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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asps> 와.
So until next time, have a good journey.
오케이. Yeah, we will come back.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laughs>
너무 아름다운 느낌이다, 그치? 나 솔직히 진짜 따뜻해진다.
이거 막 이렇게 따뜻해져. 가슴이.
그리고 저 미소와
가슴이. 너무 좋다. 기분이 대화만 해도 막 기분이 좋고.
그치. 저런 사람이 돼야 돼.
<laughs>
<laughs> 여기 약간 이제 오스트리아에, 그래, 오스트리아 용품 뭔가 안 궁금해?
명품 문고인데?
나 궁금해 많이 해요. 저 뭐 주나봐. 우리도 해볼까?
Bottle부터 펜까지 준대. 제일 안 좋은 게 bottle. 제일 좋은 게 펜.
괜찮네. Oh yeah. Oh yeah.
세게 해야지.
It's not good? 이거 별론가 봐. 어머, too? Oh, thank you so much. Oh my gosh.
나. 야, blue 요걸 해야지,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해봐. 아니, 너무 세게 하면 야 너무 돌아가.
와, 나 팬이야.
아, 팬이야? 아무나 빨리 골라.
어. Green.
초록색. Thank you so much.
아, thank you, Dankeschön.
이건 뭐야?
줘봐.
What is this?
멘토스, 멘토스, 멘토스.
Oh my god. Oh my god.
<laughs> 야, 이 펜 넣었다.
야, 이거 한 번 더 해. 한 번 더 돌려.
<laughs> 또 쓰면 좀 그렇지 않니?
다들 이렇게 교양 쌓으시고 계셔. 내 교양 여기 있지 않니? <laughs> 내 교양 여기 또 있지 않니? 야, 이거 뭐야? 수면 양말이야? 어머, 너무 귀여워. 목도리인가? <gasps> 얘도 귀엽다. 이건 뭐야? 이것도 amenity야? 이거 뭐지?
Amenity는 호텔에서 주는 거고요.
<laughs> 교양이 없어서.
Ornament.
아, ornament.
와, 되게 리얼하다. <laughs> 그렇게 해서 교양 잘 쌓고 계세요?
그럼요.
파파파파라치 파파라치 보면서.
예쁘시다. <gasps> 운세야. 이런 거 하는구나.
아, 쌍둥이 자리인데 너 뭐야?
나? 나 염소. <laughs> 웃어? 우리 박원숙 누님. <laughs> 파격적인데? 맞춥네. 재밌어, 재미없어?
재밌어. 난 다 재밌어.
재밌지? 얼마나 재밌어, 이 유럽의 이 서점의 느낌이. <gasps> 와, 이런 거. 이거 몰스킨이 아니네? 몰스킨 저기 있구나. 몰스킨 싼가? 몰스킨 알지? 나 학교 다닐 때 몰스킨만 썼었어. 좀 간지나 보이려고 맨날. 야, 몰스킨 이거 진짜 간지나는 거야. 네가 알긴 해? <laughs> 아, 그거 좀 더 이제 저렴이 느낌. 몰스킨의 저렴이. 이게 질이 달라. 만져봐요, 고객님.
아, 그러네.
이 질과 이 질은 천지창조예요. 여러분, 여기 유럽에 또 오면은, 여러분 유럽에 또 야시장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해가 거의 지고 있는데
이렇게 길 하나가 있고 양옆으로 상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있어. 저 라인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겁니다. 뭐 야시장이라고 하기에는 되게 우리가 생각하는 막 되게 막 노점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정갈하게 잘 정리가 돼 있는 느낌이긴 한데, 아이크 눈부시. 우리가 오늘 근데 좀 밥다운 밥을 안 먹었어 아직. 뭐 먹은 건 많은데 왜 배고픈가 했더니
다 밥다운 거였어요, 아저씨.
아, 아니야.
응?
뭐? 아, 16이라 그런 건가? 맛있겠다. 이거 먹을까? 저걸 먹는 건데? 나 웬만하면 안 예쁜 것 같은데?
Swiss cheese, you want try?
어, 우와 우와. Can I? 아, 먹어볼래?
아, 나도 주신다. 아, thank you.
오, 아, 아, 이게 올리브가 있고 치즈가 속에 껴져 있어요.
맛있어?
올리브 엄청 싱싱하다.
おいしい.
<laughs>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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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계속 줘?
아.
<laughs> Thank you. 응?
치즈? 치즈?
This is Parmesan. This is sheep cheese.
아, different cheese.
아, different cheese.
Yeah.
아, 이거 먹고 싶었어.
But very spicy.
얼마나 very?
먹어봐. 다 넣어. 한 입에 쑥 넣어.
허허 매워.
벌써 매워?
어.
어머, 큰일 났다. 뱉네? 먹뱉 논란이다, 너.
어떡하지?
<laughs>
Onionizer.
오! <laughs> 근데 되게 기분 좋게 맵다.
그러네? 이거 사자.
살까?
이거.
이것도 좀 사고 싶은데?
아.
오! 야. <laughs> 여기 그냥 한 바퀴 돌면 배부르겠는데? What's that?
<laughs>
초콜릿 땅콩.
견과류? 난 저렇게 줄 때 저거를 받아 먹어야 하는지, 안 살 건데 받아 먹어야 하는지 그게 너무 그래.
먹어보고 맛있으면 사는 건데 이거 봐.
아니, 나는 딱 안 사겠다 마음 먹으면 안 사거든. 난 별로 살 마음, 저런 견과류 별로 안 좋아하니까. 여기 봐.
White wine, red wine, very good wine, and beer.
White wine.
White wine, two white wine.
Two white wine. Yeah.
Yes.
야, 이런 거 먹을 땐, 야, thank you.
아, thank you.
Can we eat our olive? 아, 오케이.
Yes.
와.
오.
오스트리아가 화이트 와인이 좋대.
짜. 어우, 짜.
너무 재밌지 않니? 사람들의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 지금 우리뿐만 아니고 나만 해도 삶의 이야기가 얼마나 많아, 오늘 아침부터. 근데 이 사람들도 그 자기의 삶에서 이야기들이 너무 많잖아. 매일매일 매순간 매분 매초 업데이트되고 있어. 그런 것들이 계속 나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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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온 지구에 퍼지는 거야, 온 세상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저 사람들 아침에 일어나서 무슨 생각을 했고 뭘 먹었고 무슨 마음으로 지금 여기에 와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하면 너무 인류애가 솟아.
그렇구나. 하나씩 먹네.
아, 통으로 먹어?
올리브. 저 남자 둘 앉아있는데 지금 외국인이야.
그 사람들 외국인 아니야?
아, 우리 살찐 것 같아.
바로 PT 끊어야지.
도대체 PT는 언제 끊는 거야? 한 1년 동안 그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PT 끊는다고?
아니, 한국에서 한 달 이상 있어야 그래도.
그러니까 이룰 수 없는 꿈은 다른 차선을 생각해야지. 계속 그것만 기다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잖아.
필라테스 할 거야, 필라테스. 필라테스 하시는 분 계세요?
여기 유명한, 이미 너무나 유명한 카페 자허.
근데 안에 자리가 많은데?
그래서 저희는 그나마 저것보다 좀 덜 알려진대. 그치만 맛집인 곳. 요런 게 중요한 거 아니니? 이 포인트? 이미 유명한 데는 어딜 가나 다 책에 써있어.
지금 너 저기 가고 싶어가지고 지금 지나온 거 아니야, 근데?
가고 싶긴 한데 사람이 별로 없는 느낌이지.
<laughs> 아니야, 다 꽉 찼어.
헉, 꽉 찼네? 어머, 꽉 찼네? 어떡하지?
근데 waiting까지는 없고 우리 자리는 있을 것 같아. 와, perfect.
Wow.
야, 오, 모양이 특이하다.
어머, 두 개나 있네? 오, wow. 뭐 계속 나와?
Oh, sir.
우리 이렇게 많이 시켰다고?
다 full이야.
아, 이거 담아주네? 와, 이건 또 뭐야? 별게 별게 다 나와. 야, 뭐 이렇게, 야, 만찬이요? 많이 나왔어. 차원이 다른데? 지금까지 먹었던 거랑?
그래?
뭔가 느낌이? 향이 달라. 지금까지 야, 썰었을 때 그 느낌부터 달라.
다르네.
완전 다르다. 진짜 육전 위에 약간 얇은 튀김옷을 입힌 느낌이야, 육전에. 근데 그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좀 고급진 육전 느낌?
이거는 이 감자 샐러드랑 먹으면 맛있대.
차갑고 해서 오히려 입안을 깔끔하게 해준다. 신맛이. 지금까지 먹어봤던 슈니첼 몇 개 안 됐지만 제일 나은 것 같아. 제일 맛있어.
이건 사실 막 맛있긴 한데 막 엄청나게 막 대박 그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난 이게 더 궁금했어요.
특별한 건 아니야.
와, 처음에 그냥 와 갈비탕 이거야.
우와. 깊게 끓여낸 갈비탕과 소고기 뭇국을 합쳐놓은 맛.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면인 계란인가 보다.
지단.
특별할 건 없다.
뭔가 묘하게 한식들이 다 섞여있는 느낌이네?
<laughs>
아, 당면 넣고 싶다, 그치?
흰 당면. 고기 먹어보자 이거. 아, 골수네 이거. 고기가 이렇게 한 덩어리가 있고, 우와. 그래서 약간 여기 속에 말랑말랑해요. 말캉말캉해. 이렇게, 우와. 헉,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저 세상 부드러움이야. 어머야, 파인 것 봐. 응? 야, 야, super nice.
Yeah, so good. Perfect.
Korea.
Korea. South Korea.
South. <laughs> 와, good.
이게 장조림 고기 같은 느낌인데 되게 부드러운 장조림 고기야.
이 감자, 이 소스에 감자 비벼 먹으면 맛있을걸? 그 맛.
넌 약간 비벼 먹는 거 좋아한다.
소스를 좋아해. 난 소스만 있으면 밥 먹어. 근데 약간 이왕이면 그런 기성 소스보단
아, 교양 있게 먹어.
썰어줘.
썰려고 지금 칼 들었잖니. 많아.
딱 좋아, 둘이. 아, 우리는 지금 올리브랑 와인을 먹고 왔잖아.
<laughs> 한 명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돼. 싸움 나야.
인간의 본능 중에 제일 추접스럽다고 생각하는 게 식욕인데 너는 밉지 않다. 뭔가 하나라도 더 먹이고 싶어.
난 식욕 억제 잘해.
<laughs> 아니, 누가 비엔나 맛없대? 도대체 누구야?
아무도 안 그랬어. 약간 유럽은 전체적으로 맛이 없다라는 좀 편견이 있긴 하지.
니들이 뭔데? <laughs> 평가를 해?
얼추 절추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얼추절추가 아니라. <laughs> 난리 났어. 이거 종묘네 완전히.
전 지돌이에요.
아, 안 돼. 유치하면 안 돼.
Stop it, please stop it.
어땠나?